탄도미사일 장착용 수소탄 시험에 완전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소폭탄의 위력과 또 앞으로의 파장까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연구센터장 그리고 김대영 디펜스타임즈 편집위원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북한이 일요일 또 이렇게 갑작스러운 도발을 감행을 했습니다. 이 아이씨비엠 탄두로 장착할 수소탄의 실험에 성공했다는 것인데, 먼저 이 아이씨비엠에 장착할 수소탄 이 부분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우선 아이씨비엠 그러면 북한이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결국은 핵무기라고 하는 것은 핵탄두와 그걸 날려보낼 수 있는 미사일 두 가지로 구성이 된다고 봐야죠. 아무리 핵탄두의 위력이 강해도 그걸 자기가 원하는 목표에 날려보낼 수 있는 운반수단, 미사일이 완성이 돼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김정은이 금년 일월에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준비가 다 끝났다라고 공언을 했고, 그걸 실제 행동으로 옮긴 게 칠월 달에 두 번이었습니다.
네.
이제 남은 것은 미국 본토까지 날아갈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개발했으니 거기에 장착할 수 있는 탄두, 그런데 그냥 탄두가 아니고 과거의 핵탄두가 아니라 수소폭탄 탄두를, 어, 이 개, 이 오늘 성, 실험을 해서 성공을 했다고 얘기한 거거든요.
네. 네.
수소탄은 뭐 우리 애청자, 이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기존의 핵폭탄은 플루토늄이라든지 농축 우라늄이라든지 그런 핵 물질이 분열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에너지, 방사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 타격을 입히는 그런 무기라면 이 수소탄은 수소의 동위원소, 뭐 삼중수소, 중수소 이런 것들이 결합하면서 생기는 그런 놀라운 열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로 어, 이 폭탄을 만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존의 이 핵 분열탄을 기폭제로 사용을 해요. 이걸 터트려서 거기서 나오는 고열을 가지고 이 중수소의 결합을 통해서 융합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기존의 핵분열탄에 비해서 그 위력이 뭐 이 백 배, 수백 배까지도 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번에 북한의 아이씨비엠에 장착할 수소, 어, 탄의 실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다섯 번 핵실험과는 전혀 다른 그런, 에, 이 높은 차원의 도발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네.
네, 북한이 지난해 일월 육일에 단행한 사 차 핵실험 이후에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 아이씨비엠용 수소탄 핵실험에 성공했다, 이런 주장인데요. 어, 북한 핵 능력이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세진 걸까요?
사실 이제 뭐 원자탄이라든지 아니면 증폭 핵분열탄, 그다음에 수소폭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사실상 완성이 된 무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김일성 시대부터 끊임없이 핵 개발을 지속을 해왔고, 특히 이제 김정은 시대 들어서 어떻게 보면 그 핵 개발의 성과를 하나 두 개씩 얻어가고 있거든요.
특히 오늘 이제 공개된, 이제 우리나라에서 공개된 지진 팔 호만 봤을 때 오 점 칠이면은 사실상 뭐 오십 킬로톤에서 칠십 킬로톤 정도 되기 때문에
네.
네.
어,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그 원자탄이 한 십오 킬로톤 정도로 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나가사키. 예, 그것에 뭐 서너 배에 해당되는 위력을 지금, 어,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게 수소폭탄인지 뭐 증폭핵 분열탄인지는 조금 더 이제 우리 정부의 조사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은 분명히, 분명히 중요한 것은
네.
네.
북한의 핵기술이 엄청난 진전을 오늘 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그에 따라서 향후 파장도 만만치 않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북한이 어, 미사일도 지금 어, 이번 정부 들어 여러 차례 발사를 했고요. 또 이렇게 오늘 핵실험까지 감행을 한 그 배경 어떻게 좀 봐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제 앞서 우리 김 의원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만 일단 북한의 핵능이, 핵탄두라고 하는 것이 이 능력을 늘리는 위력을 이제 강하게 만드는 것과 함께 그것을 작고 가볍게 만드는 일이 중요하죠.
네.
그래야 장거리를 보내는 그런 미사일에 장착해서 날려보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표준화 규격화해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단거리부터 장거리 미사일까지 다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북한이 작년에 오 차 핵실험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 이제 오늘 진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김정은이 왜 이렇게 집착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네.
일각에서는 팔월 달에 전쟁 위기설 이런 게 나오면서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아, 김정은이 나의 말을 존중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세를 낮추고 무언가 대화를 위해서 수위 조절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번에 북한이 지난 팔월 이십구일 날 아이알비엠 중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십이 호를 정상 발사를 하면서 아주 도발적인 그런 행동을 했을 뿐만 아니라 바로 이어서 오늘 이런 육차 핵실험을 했단 말이죠.
네.
네네.
결국은 이걸 통해서 북한은 자기들이 지향하는 목표, 말하자면 미국과 핵보유국으로서 당당하게 협상을 하고 북한의 정책 변화, 다시 말하면 한국과 미국의 동맹의 고리를 끊어내고자 하는, 그렇게 해서 자기들의 대남 전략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 그다음에 또 한 가지를 우리가 유념해서 볼 필요는 이 김정은이 아버지로부터 권력을 물려받고 확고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핵 미사일 역량을 강화시키고 이걸 자신의 권위를 높이는 선전도구로 활용을 하고 있고 내부 결속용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점, 이 부분을 봐야 되거든요.
네.
결국 대미, 대남, 대내 이런 목적, 목표, 의도 이런 것들이 복합되어 있다고 봐야지요.
네. 네. 위원님은 그 김정은의 의도 어떻게 파악을 하고 계십니까?
어, 사실 이제 생각보다 빠르게 오늘 핵실험을 실시를 한 걸 보면은 사실 지금 국제사회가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사실 제재가 효과를 발휘하려면 사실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은 상태가 좋지만은 만약에 뭐 이, 삼 개월이라든지 몇 개월 뒤에 이 제재가 북한한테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이제 당연히 북한의 이제 민중들이 이제 동요를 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지금 조급하게 핵실험을 하고 있고 미사일도 시험 발사를 굉장히 이전과 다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제재 상황을 극복하면서 빨리 미국으로부터 핵보유국 인정을 받으려는 그러한 노력으로 오늘 과감하게 핵실험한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제 또 구월 구일도 있고요. 시월 십일 당창을 또 굵직한 기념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추가적인 도발 계속 나갈 가능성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 이제 뭐 북한은 수소탄 실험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은 일단 핵실험에 성공을 했고 그 위력 자체는 아직 좀 판단해봐야겠지만은 분명한 거는 과거 이제 중국 사례를 보면은 중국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 둥펑 파이브라는 그런 아이씨비엠을 개발한 다음에 남태평양으로 실제 사거리 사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화성 십사 호가 사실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동안은 고각 발사를 통해서 약간 어, 기존과 좀 다른 그런 방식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도 화성 십이 호를 일본에 쐈던 것처럼 평, 정상적인 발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을 다시 한번 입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만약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오늘 핵실험과 아, 그 다음에 추후 만약에 화성 십사 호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시험 발사까지 진행하게 된다라면은 북한은 아마 이후에 두 가지를 얘기를 할 겁니다. 이제 자신들은 핵보유국이 됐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갖게 됐다라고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앞서도 언급해 주셨지만 이제 추가 핵실험 또 좀 더 나아가서 미사일 시험 발사 가능성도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 있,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술핵 배치, 또 독자적인 핵무장 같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논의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현실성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예, 지금 이제 우리로서는 사실 사활이 걸린 문제예요. 지금 김 의원 말씀대로 북한은, 김정은은 자기가 원하는 목표 지점까지 계속 갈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계속 강도와 수위를 높여서 도발을 할 것이에요. 그것은 칠, 팔 차 핵실험이 될 수도 있고, 말하자면 지난번에 중거리 미사일을 실사격을 했는데 그걸 더 늘려가면서 궁극적으로는 미국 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는 그런 미사일을 정상각도로 발사를 해서 지금 국제사회, 특히 미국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사거리는 미국 본토까지 도달 가능하지만 아직 탄두 재진입 기술이라든지 재진입 후 유도 기술이 아직 입증되지 않았다.
네.
네.
그러면 그걸 입증시키기 위한 추가 시험 발사를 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국제사회가 그 많은 노력을 했는데 끝내 북한은 비핵화 요구를 거부하고 핵무장을 갖춘다. 언제라도 김정은이 마음만 먹으면 대한민국, 일본, 미국을 타격할 수 있다. 그런 상황이 된다면 우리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미국으로부터 핵우산과 확장 억제를 제공받지만 그건 미국의 결정에 달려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되는데
네.
네.
지금 우리의 재래식, 다시 말하면 킬 체인, 뭐 케이에이엠디, 케이엠피알 이건 다 재래식 군비란 말이죠.
네.
이걸 가지고 북한의 핵미사일을 막을 수 있겠느냐는 부분, 이런 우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전술핵이라든지 핵무장이라든지 이것이 당장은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이지만 우리로서는 언젠가 우리의 스스로 생존을 위해서 불가피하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우리로서는 그 모든 것, 김정은이 끝내 비핵화를 거부하고 핵으로 우리를 위협한다면 우리는 그 선택도 우리는 어, 이 뭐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와 그런 판단을 가지고 아마 대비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은 국제사회와 함께 최고의 강한 응징 방안을 강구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레드선을 넘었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그 기준이 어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는데요.
예.
만약 넘었다 그러면은 사실 이제는 어 뭐 가용할 수 있는 수단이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중국이 그야말로 북한의 이런 핵실험에 영향을 받아서 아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그래서 북한의 원유 공급을 중단해야겠다까지 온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국제사회의 제재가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은 지금까지 중국의 행태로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 보이고요.
네.
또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시월 달에 중국 공산당 당대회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뭐 북한이라든지 다른 문제에 신경 쓰기에는 사실 여력이 거의 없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공산당 자체가 전 세계에서 제일, 제일 손꼽히는 그런 대규모의 정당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인사 문제로 굉장히 바쁘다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중국이 원유 공급을 차단하는 카드는 사실상 이제 마지막 카드입니다.
네네.
다만 이제 그 원유 공급량을 조금씩 줄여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에, 그 체제 붕괴까지는 아니지라도 아프게 할 수 있는 수단은 원유 공급 밸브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방법이 하나인데, 물론 이제 그럴 가능성도 있고, 그렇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한중간이라든지 특히 이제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또 압력을 또 행사해야 될 것 같고, 또 중국 자체도 인식을 해야 됩니다.
음.
이 북한 핵 문제가 단순히 이게 뭐 어, 남북 그리고 북미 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야말로 동북아의 이 안정을 뒤흔드는 문제라고 인식을 해야 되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 중국 어, 핵실험을 한 곳에 인접한 중국 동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도 사실 이 북한의 핵실험을 몸으로 느낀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지에서 봤을 때 중국도 어, 북한에 대해서 지금과는 조금은 다른, 그러나 크게 입장은 변하지 않은 그런 방법을 쓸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사실상 레드라인이 거의 코앞까지 왔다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그런데요, 우리 김 의원 말대로 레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준을 어디다 정하는지에 딸려 있어요. 지난번 문 대통령께서 언급하신 레드라인은 미국 본토를 향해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의 핵탄두를 장착할 능력이 완성된 것을 레드라인으로 규정을 하셨단 말이죠.
네.
그렇게 친다면 대한민국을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과 탄두는 이미 다 완성이 돼 있어요. 대한민국 기준으로 보면 레드라인 이미 넘은 겁니다.
아, 네.
그리고 미국 본토를 기준으로 한다면 아직 재진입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검증이 남아있으니 아직은 안 넘었다, 밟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대, 이 상당히 주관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결국 북한이 김정은이 생각하는 의도를 좌절시키고 뜻을 바꾸도록 강요하기 위한 그런 강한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중국, 러시아가 뜨뜻미지근한 그런 입장을 보이고 북한을 두둔한다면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미국이 어떤 결심을 하느냐 하는 것이 문제지요.
네.
지금 이제 삼자 제재 법안이 이미 통과가 됐고 제도적 장치는 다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유엔 안보리 다시 열리겠지요. 이천삼백칠십일 호 팔월 오일 날 나왔지만 추가 제재 결의 나올 겁니다. 그 결의안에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이고 그다음에 그런 것들이 미흡하다면 그걸 양자 제재로 다시 메우기 위한 그런 조치들을 미국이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조치에 우리가 어떻게 자세를 취하느냐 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결국 북한은 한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 국제사회의 공조를 이간시켜서 그 틈새를 이용을 해서 결국 어, 자기의 어떤 운신의, 운신의 폭을 늘리고 목표를 달성해 나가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좌절시키기 위한 철저한 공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요.
네.
네.
그리고 문 대통령이 오는 육 일부터 이틀 동안 지금 러시아를 방문해서 푸틴 대통령과 한러 정상회담을 갖고 또 아베 총리와도 정상회담을 할 예정인데 아무래도 이 자리에서 북한의 핵실험이 가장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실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북한의 핵실험 자체가 사실 동북아의 안정을 해치는 지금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대해서 이 정상들이 많은 공감은 할 겁니다. 다만 특히 이제 중국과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제재안 중에서도 좀 센 제재는 사실 북한을 붕괴시킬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동안 상당히 좀 미적지근한 대응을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과연 이번에도 그럼 중국과 러시아가 이전과 같은 태도를 취할 것이냐, 아니면은 좀 더 강력한 그런 제재안에 동참을 해서 북한을 정말 아프게 할 것이냐 좀 더 지켜봐야 될 거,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이제 아베 총리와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은 얼마 전 화성 십이 호 발사로 어, 화성 십이 호가 일본 열도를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만큼 일본도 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있어서 이제는 남이 아니라 당사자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또 일본과의 공조도 중요하고 또한 미국과의 공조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네.
따라서 우리로서는 정말 외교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기울여야 할 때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최근 북한과의 대화는 더 이상 답이 아니다, 이런 말까지 했는데요. 어떻습니까? 더 강력한 경제 제재라든지 어, 군사적 옵션까지 검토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십니까?
네, 물론이죠. 그러니까 지금 대화가 답이 아니라고 얘기한 것은 시점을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대화가 답이 아니다. 말하자면 궁극적으로는 대화를 통해서 외교적인 방법으로 또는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하는 것이 지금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일치된 견해인 건 분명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나 지금 북한이 말하는 대화와 미국이 말하는 대화가 같은 대화라는 용어를 쓰고 있지만 조건이 서로 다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생각하는 대화의 조건, 다시 말하면 김정은이 핵을 내려놓고 비핵화를 전제로 한 그런 대화의 자리가 마련되지는 않았다. 따라서 그런 대화를 지금 거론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지금은 대화보다는 김정은이 그런 대화의 자리로 나오도록 압박하고 강요하고 어, 하는 그런데 더 힘을 쏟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하는 얘기지요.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군사적인 옵션을 쓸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이건 김정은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네네.
김정은이 끝내 국제사회의 요구를 거부하고 비핵화도 거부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는 정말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이씨비엠 기술을 완성해서 그 역량을 검증하고 그래서 김정은이 언제라도 마음만 먹으면 워싱턴을 타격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입증되고 그것이 가시화됐다고 판단이 된다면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미국의 국토와 국민을 지켜야 할 그런 입장에서 그런 위협이 당장 눈앞에 다가왔는데 군사적인 옵션은 안 돼.
네.
주머니에 놓고 다른 것만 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김정은이 끝내 거부하느냐 아니면 국제사회의 요구에 호응하느냐 그 여부가 군사적 옵션 선택 여부를 가름하는 그런 요인이 되리라고 봅니다.
네. 네. 음. 김정은 선택에 달려있다. 이제 그 말씀이셨는데 김 의원님도 앞으로 미국의 어떤 대응 방안 어떻게 예상을 좀 하고 싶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사실 지금 이제 북한이 뭐 레드라인이라는 기준을 넘느냐 안 넘느냐 중요한 게 아니라 일정 수준 핵과 미사일의 위협이 정말 이제 미국 본토를 위협할 상황이 됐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대화를 하느냐 아니면 정말 군사적인 그런 선택을 하느냐 이제 기로에 사실상 놓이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에 앞서서 아마 오늘 이제 청와대에서 발표했지만은 어, 향후 국내에 전개하는 전략 자산도 성향이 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기존까지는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첨단 재래시 전력이 유지가 됐지만은 앞으로는 북한에 대해서 핵 공격이 가능한 그런 전략 자산들이 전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또 이제 그중 하나로 이제 뭐 전략 폭격기라든가 그다음에 미 해군이 가지고 있는 전략 핵잠수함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한반도 상시 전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억제하려는 노력을 아마 미국이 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근데 만약 이것도 이제 효과가 없다 그러면은 정말 미국이 진지하게 북한에 대한 뭐 예방 타격이라든지 선제 공격도 이제는 그 쓸 카드가 시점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데 사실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유, 북한의 육 차 핵실험과 관련해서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눠봤는데요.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연구센터장 그리고 김대영 디펜스타임즈 편집위원 두 분과 함께.